안녕하세요. 물고기사냥꾼 유헌터입니다. 오늘도 장어낚시를 나왔는데 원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쉬려고 했다가 낮 기온이 21도까지 올라가는 바람에 참지 못하고 또 낚시를 나왔습니다. 오늘은 말지렁이를 일찍 한번 써보고 입질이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파이팅! 제가 원래 대부분 꼬지를 쓰는데 오늘은 장타를 치지 않을 거기 때문에 꼬지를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꼬지를 쓰지 않고 한 3번 정도 걸어가지고 그냥 가까운 데 던질게요. 이렇게 던지면은 낚시 대편성하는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머리통 꼽아 놓고 중간 한번 끼고 꼬리 한번 끼고 이러고 그냥 바로 던지면 됩니다. 이러면은 열대 피는데도 10분이면 다 핍니다. 바로 던져볼게요. 어디다가 할까? 오케이. 수심이 굉장히 얕아요. 한 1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수심이 뭐 낮고 깊고 상관없이 장어는 어디든 있으니까 일단 던져보면 됩니다. 안 나올 법한 곳에서도 장어가 나와요. 저는 원래 숨은 턱이 높거나 그러면은 장어가 없을 거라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곳에서 장어를 몇 번 잡아보니까 진짜 산 꼭대기에도 장어가 있는 걸 믿게 됐습니다. 두 번째 던질게요. 이거는 이렇게 조그만 지렁이 하나 더 껴줄게요. 이거 조그만 게 없냐? 에이, 그냥 던져야겠다. 응? 뭔 입질이야? 뭐야? 역시 말지렁이. 말지렁이 껴서 던지면 진짜 뭐든 다 덤벼요. 그게 조금 단점입니다. 지금 왼쪽에서 네 번째 것도 입질이 왔는데 확실하게 물 때까지 그냥 지켜만 보겠습니다. 방법이 없어요. 미끼가 두 가지가 있는데 말지렁이랑 미꾸라지가 있어요. 제가 써보니까 확실히 말지렁이가 반응이 제일 빠르긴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수족관에서 장어를 키우는데 미꾸라지랑 말지렁이랑 어제 살려줘 봤거든요. 근데 말지렁이는 다 사라졌어요. 근데 미꾸라지는 아직도 있습니다. 열대 세팅 끝. 전부 다 지렁이를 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잡어 입질이 굉장히 많아서 저 왼쪽에 장대는 또 와. 전부 다 미꾸라지로 낄게요. 생각보다 작은 붕어들, 뭐 빠가 이런 게 많은 것 같습니다.
오, 야, 야, 잠깐만. 야. 걸었다. 우와, 뭐야. 걸었어, 걸었어, 걸었어. 걸었어. 아, 빠졌어, 또. 아우. 아, 야, 환장하겠다. 살살 치는 놈이 빠가였네요. <laughs> 아니, 왜 땡기다 말어? 아까부터 물려 있었나봐요. 와, 바닥에 연뿌리가 엄청 많습니다. 뭐야? 뭐야? 우와, 씨. 우와, 뭐야? 우와. 우와. 우와, 씨. 대물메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뭐야 이거? 빠가야? 에이, 빠가네. <laughs> 아, 그래도 뭐라도 잡히니까 재미는 있네요. 얘는 바로 살려주겠습니다. 걸어.
갑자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쓰레기 줍고 빨리 퇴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늦게까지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 강한 바람이 불어서 낚시를 계속 진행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빠가 두 마리 잡고 메기 큰 것도 한 마리 잡았는데 살려줘야 될 것 같아요. 메기가 굉장히 큰데 아쉽습니다. 오늘이 주말이었으면 저거 딱 꼬챙이에 꽂아가지고 그냥 숯불에 구워 먹는 건데 평일이어서 내일 일해야 되니까 살려주겠습니다. 오늘은 오, 바람에 날아갈 것 같아요. 퇴근합니다. 진짜 큽니다. <laughs> 살려줘야지. 가라, 메기야. 오.